그래서 인텔 15세대를 사는 저 같은 고호객은 박수 쳐주고 우쭈쭈 해줘야죠. 경쟁이 유지돼야 소비자들한텐 더 좋겠죠. 안녕하세요, 괭스전자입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7 265K 구입한 지가 꽤 됐습니다. 2025년 3월에 샀고요. 그때도 AMD가 대세긴 했는데 저는 굳이 이 녀석 인텔 코어 울트라7 265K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 넘게 메인컴으로 실사용하면서 줄기차게 쓰고 있고요. 다른 부품도 리뷰하면서 인텔 265K가 꽤 노출이 많이 됐거든요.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뭔지 아세요? 왜 AMD 안 씀? 게임할 건데 인텔을 왜? 요런 말들이었습니다. 게임 비중이 조금이라도 높다면 AMD, 그 중에서도 3D 모델로 가세요. 그런데도 제가 이 녀석을 산 이유, 그리고 써보면서 느낀 인텔의 현 주소에 대해 오늘 아주 솔직하게 말해보겠습니다. PC 오래 쓰신 분들 기억나시죠? 4코어 4thread의 악몽. 경쟁자가 없던 시절 인텔은 성능을 찔끔찔끔 올리고 소켓 장난질을 치며 소비자를 쥐락펴락했죠. 그런데 지금을 보세요. 왕자가 AMD로 넘어가니까 똑같은 일이 또 벌어집니다. 최신 AMD 800번대 메인보드 보셨습니까? USB4 핑계로 레인 쪼개고 네이밍도 장난질하고요. 그래서 인텔 15세대를 사는 저 같은 고호객은 박수 쳐주고 우쭈쭈 해줘야죠. 경쟁이 유지돼야 소비자들한텐 더 좋겠죠. 그런데 가격대도 높고 할인도 왜 이렇게 안 하냐고요? 이 15세대는 상황이 다릅니다. 태생이 어쩔 수가 없어요. 인텔 자사 공장이 아니라 저 비싼 대만의 TSMC 공정에서 위탁 생산된 녀석이거든요. 원가가 비싸니까 가격을 후려칠 수도 없습니다. 성능은 애매한데 가격은 프리미엄을 유지해야 하는 그런 제품이 나온 거죠. 사실 가격만 저렴하다고 하면 가성비로 밀어붙일만 하고요. 하지만 안 하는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못하는 겁니다. 가장 큰 불만은 역시 소켓입니다. 지금 성능이 좀 떨어진다고 해도 메인보드가 유지만 되면 다음 세대쯤에는 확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버텨볼 텐데 말이죠. 이 소켓 수명도 길지가 않습니다. 다음 세대쯤 되면 또 메인보드 갈아야 한다는 거죠. 가격대가 좀 더 내려온다면 메인보드 소켓이 바뀌어도 충분히 괜찮은 선택이라고 보고요. 지금 가격대라면 사실 별로 메리트가 없긴 합니다. 제가 샀을 때하고 그렇게 크게 차이도 안 나요. 한 30만원대 초중반 정도라고 하면 충분히 대안이 될 수 있을 듯 한데 말이죠. 285K는 265K하고 성능 차이에 비해 너무 비싸고 245K는 코어 숫자가 좀 아쉬워서 265K가 여러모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기도 합니다. 그럼 제가 구입했을 때 50만원 값어치는 하냐? 여기서부터는 제 실사용 경험입니다. 주요 스펙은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작업 성능은 진짜입니다. 퀵 싱크 가속이나 multi-core 갈구는 능력은 괜찮습니다. 작업 시에 이것저것 다 띄워두고 다중작업해도 밀리는 느낌이 없어요. 다중작업 능력, 이건 확실히 돈값합니다. 코어 숫자부터 많고요. 발열과 오류의 공포가 사라졌습니다. 인텔 13세대, 14세대 유저분들 기억하시죠? 전력 제한 풀고 차력쇼 하다가 CPU 급사하고 철권이나 특정 게임하다가 튕기고 이걸로 테스트하기도 했었고요. 이 265K는 TSMC 공정과 설계 변경으로 발열 제어가 좋습니다. 수랭 쿨러?
멋내기용이고 5만원짜리 공랭 쿨러 달고도 온도도 잘 잡힙니다. 딱히 큰 오류도 없고 큰 이슈도 없어요. 세팅도 쉽고요. 게이밍은 적당히 나쁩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프레임은 9000번대는 당연하고 7000번대한테도 밀리고요. 3D 캐시하고는 비교하기가 어렵습니다. 심지어 자사의 이전 13, 14세대보다도 밀립니다. 하지만 실체감은요. CPU 많이 쓰는 게임 아니면 프레임이 그렇게 체감되는 수준은 아닙니다. 고해상도로 갈수록 CPU보다는 GPU가 더 영향력이 커지기도 하고요. 물론 gaming CPU라고는 못하지만 게임을 못할 정도로 CPU가 발목 잡는다는 아니라고 봅니다. FPS 게임 빡게임하면서 프레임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면 실체감이 나겠지만요. 특히나 CPU가 중요한 게임에서는 확실히 차이가 나긴 합니다. 하지만 작업 비중이 크고 게임은 옛날 게임이나 적당히 게임하는 수준이고 다중 작업을 많이 한다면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인텔 265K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13세대나 14세대 때 겪었던 급사 이슈나 오류 같은 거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CPU가 안정적입니다. 이전 세대처럼 차력쇼를 한 게 아니라서 발열에 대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냥 공랭 쿨러 써도 충분한 수준이고요. 작업이나 렌더링 이런 거에 있어서는 확실히 밥값을 합니다. 안정적이기도 하고 작업에 있어서는 확실히 괜찮습니다. 코어 숫자가 넉넉해서 다중 작업에 최적입니다. 렌더링 걸어놓고 다른 거 해도 괜찮고 게임하면서 다른 거 하고 유튜브 보고 이래도 넉넉합니다. 코어 많은 놈이 깡패죠. TSMC 위탁 생산이다 보니 가격대가 일단 높습니다. 사실 가격만 좀 저렴했어도 지금 같은 평가는 아니었을 거예요. 게다가 소켓도 변경 예정이라 지금 메인보드 사면 다음 세대 CPU 업그레이드도 안 되니까 진짜 딱 지금만 쓸 수 있는 것도 부담이고요. 작업 비중이 정말 높고 게임은 옛날 게임 하거나 거의 안 하면서 다중 작업을 많이 하고 컴퓨터가 뻗는 꼴은 죽어도 못 본다 하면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실사용 길게 하기도 했고 사실 별 불만 없이 쓰고 있긴 하고요. 게이밍 테스트 할 때 프레임이 좀 안 나오는 건 있지만요. 다만 이 가격이라면 추천하기에는 좀 애매하고요. 가격이 좀 더 떨어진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